네, 그냥 보면은 그냥 몰랐다라고 옛날 일이니까 몰랐다라고만 계속 하면 땡인 거잖아요. 지금 모든 이 사안이 되게
정작 청문회에서는 뭐 자료 제출 안 하겠다, 뭐 기억이 안 난다, 뭐 죄송하다, 뭐 이런 정도로 그냥 밋밋하게 넘어가니까 그거를 이 사람의 대답을 다시 부각시켜줄 필요가 분명히 있는데 처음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입장 표명을 하는 과정인데 우리는 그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
듣다 보면 빡이 치고 보다 보면 목이 막히는데 사이다 안 주는 본격 고마운 방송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기자들,
기자들! 실화입니까?
실화냐?
저비용 고퀄리티를 추구하는 사내수공업 방송입니다.
KBS 기사에 누리꾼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분노, 질책, 응원 모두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 땀 한 땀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는 4차 언론혁명에 자꾸 큰 힘이 됩니다.
반갑습니다. 댓글 읽어주는 기자를 진행하는 김기화 기자. 오늘 방송 보시다가 들으시다 이 방송 괜찮다 재밌다 들을만 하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아, 주혁이 형!
감사합니다. 네, 그만해.
오랜만이에요. <laughs> 이게 누가 그러대?
암살식도 이제 통하지 않아.
댓글 읽어주는 기자 둘.
둘 이제 둘 됐어.
<laughs>
자, 그래가지고 제가 최근에 굉장히 인상 깊게 본 기사가 있어요. 뭐냐?
뭐냐?
연합뉴스 인수위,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죠.
또 뭐 외람된 얘기 하려고 지금.
아니 이제 저출산에 대해서 그동안 막 문재인 정부가 이것저것 못했다 막 그랬잖아요. 아주 무슨 획기적인 저출산 대책을 갖고 나온 줄 알았는데 저출산 완화에만 집착해서는 효과 없어.
네.
적응 전략이 더 중요하다.
적응.
그냥 저출산은 그냥 그대로 가고 거기에 적응하는 전략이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저출산 대책 뭐 손 놓겠다는 거야 뭐야. 아무튼 이런 멘트를 했어요. 그래서 인구 정책 기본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해야 된다 이런 얘기 했어요.
식상하네요.
예, 그래서 식상한 게 좀 약간 새로운 그 발상의 전환? 그러니까 <laughs> 저출산은 그냥 놓는 거야? 자, 그래서 제가 그 댓읽기의 멤버가 지금 적은데 둘밖에 안 남았는데 좀 적응해야 되지 않냐 이제.
그 얘를 이상하게 어렵게 들어.
멤버를 저도 이제 윤석열 시대를 맞이해서 다시 4명 5명으로 불리기보다 적은 멤버에 <laughs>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응 전략이 더 중요하다 이런 거예요. 아무튼 뭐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지금 뭐 섭외 중인데 뭐 쉽지 않습니다. 네. 자, 자기소개해 주시죠.
정연욱입니다. 우키행입니다.
네, 어떻게 지냈습니까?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주말에 제가 여러 번 사석에서 얘기했지만 토익을 봤는데 그 제가
아, 토익 보고 왔어요.
근데 왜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토익 왜 봤죠?
에? 아니 필요해서
왜 보신 거예요?
지금 대학 가려고.
봤어요. <laughs> 대학 무슨 아니 회사에서 필요해서 제출하라 그래서
아, 대학 아니지? 취업하려고?
음.
봤는데 그 제가 졸업한 중학교를 가서 봤거든요. 25년 만에 가서.
와.
근데 약간 요새는 세태가 다른지 곳곳에 그 이성 간의 그 신체 접촉을 자제하라는 경고문이 붙어 있더라고.
남녀공학인가 봐요.
예.
오, 쉣.
요새는 도대체 어떤 환경이길래 <laughs> 중학교
고등학교요? 중학생들이
<laughs> 이 방송을 보시는 학부모들 계실 텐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일선 교사들이 그런 고민들을 한대요.
그죠?
실제로 이게 성관계를 실제로 경험한 연령이 점점점 낮아져서 이제 10대로 내려오니까 내려왔대. 이거를 어떻게 학교에서 대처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교육을 시켜야 되나? 뭐 피임 교육을 시켜야 되나? 아니면 그냥 계속 계도를 해야 되나? 어려운 문제더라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laughs>
저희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에선 다루기 힘든 <laughs> 주제네요.
근데 뭐 매주 책 읽기에서는 야한 거 잘 하시던데.
야를 언제 했습니까 우리가?
<laughs> 매주 하시던데.
아담이 눈 뜰 때.
<laughs>
우리 엄청 건전하지 않나요?
그렇게 <laughs> 없었는데.
우리는 매우 건전한 방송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자, 임 작가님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작가 임하은입니다.
한 주 동안 뭐 했습니까? 그럼 저희는 로고 듣고 <laughs> 일부 뭐야? <laughs> 진짜 외람이 코너로 돌아오겠습니다.
하하하.
로고 주소. 나는 기레기가 싫어요. 지금 여러분은 본격 KBS 소통방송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을 듣고 계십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아니야?
오, 안 해? 오, 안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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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까지밖에 모르는데 저는
아이, 계속 그 톤으로 하면 돼요.
쭉 그 멘트로 읽으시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건 들어봤는데 그 뒤에 어떻게 해요?
저는 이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진짜 외람된 뉴스를 찾아 떠납니다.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진짜 외람된 뉴스를 찾아 떠납니다.
구독, 좋아요로 우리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아우,
멋있는 외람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외람이 진짜 외람이자 KBS 또는 타사 뉴스 중에서 진짜 외람된 질문을 던진 기사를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진짜 외람이 코너예요. 자, 이번 주 외람된 질문 어떤 기자가 무슨 질문이었을까요? 정 기자.
그 전에
그 전에 빠밤.
이게 원래 정권 초에 임명하는 장관들이 낙마가 많이 되죠. 뭐 특히 총리 후보자는 막 여러 번 후보자가 교체되기도 하고.
송곳 검증.
근데 사상 초유의 방석집 낙마라는 이 우리 참 언급하기도 민망한 어떻게
초유. 방석집 낙마. 민망한 방석에서 이렇게 미끄러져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앞에서 불거지는 의혹들이 훨씬 더 심각한데 끝내 버티다가 이제 결국 버티지 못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유로 추정되는 뭐 이것 때문에 그러신지 알 수 없지만 그동안의 그 끈기와 어떤 뻔뻔함 이게 한 방에 일거에 무너진 것으로 추정되는 보도가 어제 있었고 오늘 녹화 시점 오늘 이제 후보 사퇴를 했죠.
맞아요. 그러니까 알 수 없지만. 네. 네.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이 방석집 논문 심사 보도가 어제 MBC에서 있었는데 정말 제목만 뭐 이렇게 입에 담기도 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이게 교육부 장관 후보자 논란이 될 수 있는지 참, 아, 참, 어?
개탄스럽지 아니할 수 없다.
어?
<laughs> 많이 쓰는 말로.
그러니까 저는 이 분이 제일 좀 문제가 있다고 봤어요. 여러 가지 좀 후보자 중에 풀브라이트 장학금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 지난주에도 그 얘기 했잖아요. 풀브라이트 장학금이나 이런 거.
본인이 그 한미교육문화재단 감사를 맡을 때 자녀들이 이거 뭐 장학금이 무슨 1, 200도 아니고 수천만 원대 장학생으로 선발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까지 배우자까지 같은 재단에서
<laughs> 온 가족, 온누리.
그리고 뭐 법인카드 쪼개기 뭐 이건 뭐 진짜 이건 이 수많은 의혹 중에 정말 사소한 의혹이었고 뭐 제자 박사학위 논문 짜집기 근데 급기야 이제 방석집 논문 심사라는 게 이게 또 밝혀지게 된 과정도 조금 이상했죠.
신기하죠.
이게 또 국민의힘 그 인천 연수구청장 후보 예비 후보인가요? 경선에 출마했던 분이 이제 뭐 자서전 같이 에세이 같이 쓴 거기에 <laughs> 이 김인철 후보자의 제자였나 봐요. 1999년에 이제 방석집이라 불리는 식당에서 접대를 받으면서 이 김인철 후보자와 박사 논문 심사를 했다는 내용이 책에 이제 나와 있대요.
마담들이 한 마음으로 다 축하해줬다고.
막 그 굉장히 그 당시의 상황이 역동적으로 묘사가 되나 봐. 그래서 뭐 광화문에 있는 한식집, 뭐 일명 방석집이라 불리는 곳인데 방석집은 한식집도 아니고 술집도 아니에요. 그냥 퇴폐업소예요.
저도 몰랐는데 그 홍상수 감독의 생활의 발견 가장 유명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거기 유명한 장면이죠. 우리 사람 되긴 힘들어도 괴물은 되지 말자.
혹시 봤어요 혹시?
안 봤어요.
왜냐 좀 우리 대학생 때 영화여가지고 다들 그때 저도 처음 알았어요. 아, 저런 데가 있구나. 저 정육점인가? <laughs>
그 간판에 꽃 이름 같은 거 써있고 이렇게 가려지는 데 있잖아요.
그죠, 야생화.
물망초. 되게 내용이 상세한가 봐. 심사가 진행되는 중에 가벼운 차와 과일이 들어왔는데 주인 마담의 정성과 배려가 담겨 있었다. 마치 주인 마담이 박사 후보자 같았다.
<laughs>
이제 심사하는 김민철 교수님하고 뭐 이 마담 이분 두 분의 소통이 긴밀하셨나 보죠.
방문을 열고 들어섰더니 주심이 이성만 박사 술 한잔 받게. <laughs> 박사.
오! 그게 박사 논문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래요.
이미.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박사 논문을 이제 심사를 받는 거잖아요. 근데 심사가 끝나고 나서 아, 나 박사 뭐 통과하게 해주세요. 근데 딱 만나가지고 축하네, 뭐 정연욱 박사 딱 이러면 그때 막 눈물 나고 막 엄청 감동적인 순간이라고 하더라고.
여기 나와요. 논문 통과를 알리는 일성이었다.
아, 그거 너무 그거 진짜 잊지 못하는 순간이지. 방석집에. <laughs>
논문 심사가 통과로 발표되자 이제 후! 다 같이 박수 쳤나 봐.
그치.
아가씨들과 마담도 마치 자신들의 일인 양 기뻐하면서 자리를 옮긴 뒤에 무교동 선술집에서 새벽 3시가 되도록 함께 축하해줬다. 아유.
진짜 극혐이에요. <laughs>
근데 이런 걸 책에 왜 쓰지? <laughs> 아니 이건 자기 얘기기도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보면 저는 이 홍준표 후보의 그 돼지발정제 그 자서전 그 생각이 났어요.
응.
본인은 이제 그게 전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쓴 거 아니야 그때는. 하지만 참 지금 보니까 참 <laughs> 참 왜 그런 거를 써가지고 자신과 스승의 앞날에 이렇게. 사실 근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런 걸 알려줘서 사실 뭐 더 고마운 면도 있죠. 알게 됐으니까. 근데 참 좀 충격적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되게 미천한 정말 정말 아무것도 아닌 석사 척척 석사 논문 심사 받았지만 전 당연히 교실에서 받았거든요.
척척석사. <laughs>
다 교실에서 해요, 원래 교실에서.
아니 이러기도 해요. 진짜 박사는?
아, 저도 대학원 생활 2년 넘게 했지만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물론 뭐 모르죠. 난 다른 학교나 다른 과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또 이렇게 얘기 전 지금까지 살면서 대학원생들 얘기할 때 이런 얘기 처음 들었는데요, 진짜.
책에다 쓸 자기가 썼어.
<laughs> 우리 <laughs> 참 이해 안 되는
그래갖고 이게 공교롭게 이제 이게 국민의힘 후보 <laughs> 네.
본인과 스승의 이걸 한 방에 보내버리신.
하여튼 정권에 아주 큰 타격을 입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낙마 사례가 됐죠. 사실 앞으로 뭐 좀 부적절한 후보들 많은데 하여튼 뭐 참 말하기도 참 민망하고 씁쓸하고 창피하고 방석집 낙마가 몇 마리입니까?
진짜 정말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슬픈 일이다.
김인철 후보자가 <laughs> 마지막 품격 지키게 해달라. <laughs>
<laughs> 남아있나? <laughs>
누가 지키지 말랍니까?
하, 그렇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른 훨씬 더 좋은 분이 훨씬 더 되게 품격 있고 되게 좋은 분이 교육부 장관으로 오시게 되겠죠.
뭐 그러리라 믿습니다. 어제 오늘 뭐 계속 이제 청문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네, 짚어봐야 되죠.
한덕수 총리 후보자 청문회가 있었죠.
네. 그래도 KBS에서는 그래도 지난번에 나왔다시피 그 유호윤 기자가 꾸준히 파고 있었어요.
네.
한덕수 총리 후보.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아쉬웠던 게 우리 뉴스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이야.
제목이 한덕수 청문회 격돌, 전관예우 끝판왕 대 전화 한 통 안 해. 그러니까 A와 B의 대립으로 나갔죠. 그래서 뭐 하여튼 이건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만 이해는 하지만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쟁점이 있는데 이제 20억 고문료 문제가 있었죠.
네. 네. 네이버 댓글 제가 읽어볼게요. 세로 땡땡땡님이 재산 좀 모았다 싶으면 무조건 부들대고 보는 게 좌파 스타일이다. 야, 자본주의에서 저 스펙에 저 능력이면 차원 다른 세상에 사는 게 당연한 거야. 꼬우면 노력해서 저 자리까지 네가 가봐라. 이런 말씀도 있었고요. 파리쿡에는 물론 일반인 연봉이라면 대단한 금액이 맞아요. 그런데 직장이 우리나라 최고 연봉 주기로 소문난 최대 로펌 아닙니까? 하버드 박사, 총리의 주미대사, 상공회의소 회장의 상공회의소 회장의 경력으로 자문해줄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아니 고등과정 가르쳐도 일반 학원 강사랑 대충 유명 강사 과외비가 1타 강사 과외비 다 다른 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 이게 뭐가 문제냐? 이런 댓글이 많이 있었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해명했습니까?
해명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공공외교라는 조금 맞지 않는 표현을 쓰셨는데 너무 이제 뭐 우리가 나온 의혹이나 뭐 문제 제기는 다 아실 거고 이제 뭐 이해충돌, 전관예우 뭐 이런 얘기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적인 이익뿐 아니라 공적 이익을 고려했냐 하고 이제 국민의힘이 약간 좀 이제 옹호하는 질문을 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거기 간 이유가 해외 투자를 유치하고 우리 경제를 설명하고, 누구한테 설명하는 거지? 공공외교를 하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봤기 때문 저 자신이 특정 케이스에 관여한 것도 없고 뭐 전화 한 통도 안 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공공외교라는 말이 제일 꽂히는데 <laughs> 공공외교
수수님 댓글 좀 읽어주세요. 잠깐만요.
네. 수수님이 김앤장이 공공기관임? 뭔 공공외교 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냐. 국민이 바본 줄 아나?
이게 이제 시민단체냐는 거죠. 아니면 외교부나 이게 왜 공공외교를 왜 김앤장 가서 하냐는 거죠. 돈을 그렇게 많이 받으면서.
근데 이제 좀 제일 문제가 되는 제가 보기에 발언은 김앤장 자체가 이제 어떤 곳인지 뭐 당연히 그런 질의가 나왔겠죠. 가습기 살균제 사건에서 이제 해외 기업에 법률 자문을 했고 또 폭스바겐 배기가스 조작 사건이나 뭐 BMW 화재 사건을 대리한 거 이거 몰랐냐? 근데 몰랐다 이랬어요.
신문만 봐도 알 수 있는 건데.
하여튼 우리도 아는 건데 뭐 이분은 모르실 수 있죠. 뭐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없다, 죄송하다, 뭐 이렇게.
그럴 수 있죠.
오.
그러니까 방금 딱 이렇게 얘기했어. 그거 뭐 언론에 다 보도된 건데 언론을 못 봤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지.
좋았어.
뭐 그렇게 이제 하다가 항변을 하기를 대한민국 정부에 대해서 지금 6조 원을 ISD를 통해 내놓으라고 하는 뭐 그런 소송을 미국 변호사 하고 있다, 김앤장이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초기에 미국 변호사 요청을 받아 국내 우리나라 뭐 로펌에서 아마 도와준 적이 있을 거라며 누군가는 그런 기능을 하는 사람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김앤장에서 일했다고 너 지금 해외 자본 편 들어서 우리나라에 불이익을 준데 일조한 거 아니냐 이런 공격이 되게 너무 이렇게 시각이 협소하다 이런 취지인데 누군가 그런 기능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죠. 뭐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런 사람이 공공의 영역으로 다시 나오는 게 부적절하다는 거 아니에요.
총리를 한 국가의 총리를.
네. 지금 문제의 본질을 전혀 뭐 모르는 건지 아는데 모르는 척하는 건지 몰랐다, 못 봤다 언론 보도를.
어떻게 그 앞으로 뭐 청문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근데 이제 뭐 지금 얘기한 정도니까 사실 뭐 청문회에서 크게 뭐가 이렇게 나오진 않았어요. 새로운 의혹이 제기되거나 뭐 발언 중에 막 돌출 발언이 나와서 뭔가 문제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뭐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라면 뭐 이렇게 뭐 낙마하는 일까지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뭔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청문회는 생각보다 좀 밋밋하게 끝났다.
자, 근데 이것뿐이 아니라 외국 기업의 월세 받은 얘기도 나왔죠. 루리웹의 97 블러저스님이 집은 종로구에 있는 단독주택, 93년 당시에 한덕수는 외교통상의 고위 공무원이었는데 3억을 월세 선금으로 받아서 그 돈으로 단독주택을 장인으로부터 샀다는 거죠. 유튜브 댓글에 99닷컴님이 매매가 3억 8천짜리 건물에 3억 전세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3억 월세를 일시불로 주고 들어가는 미친 짓을 한다고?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된다는 입장이에요. 이건 무슨 의혹입니까?
89년 얘기라서 해명 자체는 이거 뭐 기억이 없다거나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뭐 자료가 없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통상산업 관련 고위직 뭐 있었대요. 뭐 그래서 미국의 통신업체와 미국계 정유사가 AT&T와 이제 모빌이죠.
엑손모빌이랑 AT&T.
종로구 단독주택을 임대하고 6억 2천만 원 월세 소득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덕수 이 양반 집에 이제 들어왔나 보죠. 그러니까 이거 전형적인 이해충돌 사안이죠. 통상 그 <laughs> 담당하는 고위직 재직 시기였으니까. 근데 뭐 특혜를 준 적이 없다고 이제 해명을 했는데 뭐 알 수가 없죠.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핵사 책임자를 만난 적이 없다 하는데 뭐 지금 증거가 없잖아. 80년대 얘기라서 그냥 그렇게 넘어갔어요. 세금을 다 낸 것으로 기억한다. <laughs> 그래서 뭐 그분의 기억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이게 너무 옛날 일이기도 하고 사실 시간도 되게 짧아요. 며칠 만에 이런 건 다 뭐 자료 같은 거 구할 수도 없으니까.
자료도 개인정보도 이제 본인이 동의를 하면은 월세 소득을 얼마나 그때 올렸는지는 국세청 자료로 제출할 수가 있는데 이제 본인이 5년 과세 기간 이상 제출한 적이 없는 것으로 안다고 거부하셨죠. 이거는 뭐 해명을 못한 거죠.
그렇죠.
댓글에는 근데 뭔 문제냐? 다 유튜브 댓글 읽으십시오.
<clears throat> 네, 유튜브 댓글에 수진 레이드메이처 님이 월세 주는 게 불법은 아니죠? 뭐가 문제인 건지.
에이.
저희 한국 살 때 월세 엄청나게 나갔습니다. 서울역 근처 주상복합인데 저희 같은 주재원들한테 인기 있는 집들은 한도 없이 부르는 게 값이었습니다. 또 FM코리아 댓글에 안녕히 잘가님이 2007년에 이미 국무총리를 한번 하셨던 분인데 그때 검증 못하고 이제 와서 30년 전 자료를 내놔라? 솔직히 2007년 이후 자료를 내놔야지. 2007년 전 거는 그때 인사청문회를 틀어서 봐라.
뭐 그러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이게 일사부재리 원칙에 어긋난다. 뭐 지금 와서 뭐 몇십 년 전 거를 지금 다시 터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사부재리가 이게 아니죠.
일사부재리 이제 <laughs> 법률적으로 이제 처벌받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뭐 같은 죄에 대해서 두 번 죄를 묻지 않겠다는 건데 이게 뭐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묻지 않는다는 건데,
이 의혹에 대해서 해명이 안 나왔잖아요. 진전이 안 된 거죠. 의혹이 여전히.
기자들이 더 열심히 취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다음 우리 국토교통부 맞나?
네, 네.
국토교통부 원희룡 후보자. 이거 <laughs> KBS에서 취재를 하나 했어요. 기사 났어요.
아니 근데 우리 요새 우리 탐사에서 계속 인사검증하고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뭐 나중에 띄워주시려나?
네네.
후보자별로 이렇게 어떤 인생의 그 그래프를 쫙 연대기를 쫙 <laughs> 그린 다음에 이제 요 시기별 의혹을 이렇게 집어넣어놨어. 되게 알기 쉽게 본인과 관련된 의혹을 어떤 인생의 어떤 통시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굉장히 취재가 잘 된 기사죠. 근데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 원희룡 후보자의 의혹도 막 그렇게 막 이렇게 큰 쟁점이 될 만한 의혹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한 문제가 있는 의혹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해명도 사실은 뭐 별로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법인카드 문제도 법인카드 문제가 늘 이제 지자체장 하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아주 죄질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게 분명히 우리가 직장생활 하면서도 이렇게 주변에서 취재하면서 봐온 꼼수들, 예를 들면 뭐 영수증 제출할 때 17명이서 44만 8천 원어치 먹었다 그랬는데 이 식당이 저녁 메뉴가 16만 원짜리인데 17명이서 44만 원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n분의 1 해갖고 액수를 줄이려고 이게 부풀린 거 아니에요. 국회 관계자 등 17명이라고 돼 있대요. 그러면 이 국회 관계자가 누구냐? 그러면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뭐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밝혀질 리는 없는데, 그리고 본인도 부인하거나 뭐 기억이 안 난다고는 하지만 우리는 모두가 알지.
부인하기 쉬운.
이게 무슨 문제인지. 하지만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정도인데, 여기 이제 우리가 새로 이제 제기한 것은 그 우리 제주도 가면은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이제 중문단지잖아요. 중문단지에 특급 호텔들이 몰려 있잖아요. 거기 뭐 신라호텔도 있고 하얏트 호텔, 롯데호텔도 있고.
몰라요 아무것도.
최근에 새로 생긴 뭐 조선호텔도 있고, 근데 거기에 롯데호텔 부지가 원래 이제 원희룡 후보자 어머니 명의의 부지였대요. 그래서 그 2007년에 이 임야 11개 필지를 롯데호텔에 한꺼번에 팔았는데 이제 이게 액수가 좀 의혹이 있다는 거예요.
자, 네이버에 뿜땡땡님이 26년 동안 갖고 있던 11필지의 땅을 3배에 팔았다고 이상하다고 하는 거임? 이게 뭐가 문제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주스 땡땡님이 야, 롯데가 개발도 안 되고 살 이유도 없는 땅을 샀다잖아. 그것도 웃돈을 주고 샀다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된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2007년 요 거래가 있었을 당시에는 이제 원희룡 후보자가 재선 국회의원이었고 또 공교롭게 산자위원회 위원이었어요. 근데 이 어머니가 2007년 5월에 이 롯데호텔의 이 땅을 1억 3,900만 원에 팔았는데 그 두 달 전에 공개된 재산 공개 목록에 보면 4,360만 원. 그러니까 전체 가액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3배 정도 차이가 나죠. 내가 신고한 가격과 실제로 팔아서 내가 받은 돈 사이의 액수 차이가 3배가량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세 차익으로 당시에 특혜를 본 게 아니냐. 이런 정도의 의혹이에요. 그래서 여기 대해서 아직 뭐 이렇게 어떻게 된 거라 이런 결론은 없어요. 제주도 뭐 자주 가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제주 시내 아라 이동의 그 원 후보자 부인이 거기 이제 아라 이동의 주택과 토지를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용도 변경이 되는데 이게 셀프 승인을 뭐 했다는 의혹이 있는 거죠. 거기 처음에는 국장 전결이라 그랬다가 이제 자기 사인이 한겨레 단독이었나요? 발견이 됐는데 뭐 그것도 역시 다른 도시 기본계획 변경 내용이 포함돼 있어서 내가 이렇게 했다 하고 해명은 했어요.
예, 부부땡땡님 댓글 읽어주세요.
네. <clears throat> 부부님이 제대로 된 공직자라면 오해받을 수 있을 걸 알면서 셀프 결제를 할까요? 이건 정말 기본의 문제라고 봅니다. 제대로 된 인물이라면 보류하고 본인이 물러난 다음이거나 집을 처분한 다음에 결제했어야죠.
쭉 읽어주세요.
또 GKST님이 3,000평 관사 주민한테 돌려주고 집 샀는데 이걸 투기라 무는 어이없는. 또 대댓글로 한스님이 누가 집 산 걸 투기라 무는가? 석연치 않은 용도 변경에 의혹이 있다는 것이지. 팩트를 제대로 알고 댓글을 다시오. 그러니까 원래는 관사에서 살아도 되잖아요.
매입한 땅.
근데 관사에서 살지 않고 따로 단독주택을 매입해서 거기서 살고 관사는 개방했다. 그래서 뭐 도민을 위한 거였는데 뭐가 문제냐 하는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제 이게 자연 녹지였는데 이제 취락지구로 변경을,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포함된 부지를 용도 변경을 했다는 의혹이죠. 본인은 뭐 정확하게 인지할, 그러니까 그게 포함이 돼 있는지 몰랐다 뭐 이런 건데 이건 뭐 본인이 부인하면 사실 더 이상 알 수가 없죠.
다 이렇게 힘 빠지는 내용이야.
<laughs> 그런 의혹 제기예요.
뭐 이거에 대해서는 뭐 원희룡 지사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게 쟁점은 결재잖아요.
네.
네가 결재 안 했다며. 근데 했잖아. 거기에 대해서 이제 도지사 결재 사항이 그 안에 포함이 돼 있다. 도시 기본계획 변경 내용이 거기 있어서 이게 있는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했다. 라는 거예요. 주택 관련된 사항은 전혀 포함이 안 됐다.
네, 그냥 보면은 그냥 몰랐다라고 옛날 일이니까 몰랐다라고만 계속 하면 땡인 거잖아요. 지금 모든 이 사안이 되게
그러니까 이분들에게는 되게 운 좋게 돈이 많이 들어올 기회가 계속해서 생기는 게 좀 신기할 따름이죠.
신기해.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것까지 뭐 비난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초반에 이제 내정자로 발표가 됐을, 후보자로 발표가 됐을 때 뭐 목동의 아파트 뭐 이렇게 포기해서 굉장히 미담처럼 나왔잖아요.
<laughs> 음.
공직자라면. 근데 뭐 이게 연결시켜서 보기엔 좀 가혹할 수 있는데 뭐 제주도에 충분한 재력이 <laughs> 이게 목동을 욕심내지 않아도 괜찮은 물적 토대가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말씀은 안 드렸지만 이제 제일 쟁점이 됐던 건 오등봉 뭐 공원 민간 특혜 사업, 특례 사업, 특혜가 아니고 특례 사업 관련된 거였는데 뭐 이것도 별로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끝났어요. 이게 뭐 대장동이랑 유사하다, 근데 뭐 전혀 다르다 이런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내로남불에 대한 좀 이중잣대가 소환이 되죠. 이게 여기에 대한 배신감이나 뭔가 앞뒤가 다른 거에 대한 분노를 느껴야 되는데 별로 이렇게 이슈가 안 되잖아요, 지금. 네.
참 그래서 사실 우리가 정호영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일 뭐가 계속 나오시더만 오늘도 뭐 자꾸 나오시더만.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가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그래서 정호영 후보자는 좀 힘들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묻어가는 거 아니겠느냐 싶었는데 갑자기 교육부 장관이 한 방에 가시고 방사에 맞아서 가시고 그래서 앞으로 청문회 쉽지 않을 것 같다.
했는데 방송이 날라오는 바람에.
또 한동훈 그 청문회 같은 경우도 계속 미뤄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4일로 미뤄졌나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이게 우리가 그동안 막 불거졌던 의혹들은 다 언론 보도잖아.
계속
그러니까 일단 검증 단계에서는 모르고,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어요.
검증 시간이 짧았다면서 되게.
인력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 손석희 앵커와의 대담에서도 그게 청문회 과정에서 또 하나의 검증 과정을 거치는 거라고 생각한다고 하셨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불거지는 의혹들은 사실 상당 부분 언론의 이제 보도로 드러나 있었고, 물론 언론 보도가 전부 이제 국회에서 자료를 받아서 하는 경우가 많죠. 뭐 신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자료 제공 민주당 어디 의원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청문회에 앞서서 이렇게 뭐 이렇게 다 최선을 다해서 흘리는 거지.
음.
근데 정작 청문회에서는 뭐 자료 제출 안 하겠다, 뭐 기억이 안 난다, 뭐 죄송하다, <laughs> 뭐 이런 정도로 그냥 밋밋하게 넘어가니까 그거를 이 사람의 대답을 다시 부각시켜줄 필요가 분명히 있는데 처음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입장 표명을 하는 과정인데 우리는 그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청문회, 근데 사실 저는 사실 좀 이게 청문회 돌아와 보면서 이럴 건 뭐하러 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냥 언론에서 보도만 하고 그냥 분위기 봐서 그냥 하든가 말든가 하면 될 텐데 청문회에서 딱히 더 뉴팩트가 지금 나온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할 거면은, 그리고 또 거기서 얘기하는 것도 그냥 이 자리만 모면하면 되는 거잖아요.
언론에서 보도만 하면
이 자리만 모면하려고 막 하다 보니까 딱히 뭐 <laughs> 안 나와. 아무튼 되게 좀 청문회 좀 더 뭔가 좀 너무 세세한 거 가지고 시비 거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이상하겠지만 뭔가 거기서 답변을 똑바로 안 하면 계속 이거를 시원한 답변을 할 때까지 좀 뭔가 좀 강제할 수 있는 뭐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시원한 답변을 강제하는 <laughs> 사이다 법안이 필요하다는.
그러니까 그럴 거 아니면 뭐하러 하나. 그냥 차라리 검증 기간 가지고 언론들 다 같이 요이 땅 해가지고 그때부터 취재나 보도나 계속 하고 그냥 정하면 되지 않나. 좀 되게 좀 청문회 보면 약간 무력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보면. 아무튼 되게 아쉬웠습니다. 청문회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과연 이제 몇 명이나 될지, 그리고 더 좋은 교육부 장관 오시겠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방석집 안 가는 분으로 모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laughs> 그래야겠죠.
그래야겠죠. 예. <laughs>
자, 그럼 저희는 1부 여기까지 하고요. 2부 아는 만큼 보이는. 아마 뭐 우리 최근에 이 기사 굉장히 많이 핫했어요. 우리은행에서 600억을 <laughs> 해 드신 분이 계셨는데 대체 이게 실화냐? <laughs> 가능하냐?
60억도 아니고.
60억도 6억도 아니고 600억을 시원하게 해 잡수신 분이 어떻게 해 잡수셨는지 저희가 꿀팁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로고 주세요.